안녕하세요. 보똑TV 김건일 본부장입니다. 여러분, 산전우울증이라고 한번 들어보셨나요? 이 산후우울증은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산전우울증은 조금 어색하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임신 중에는 신체적으로 많은 변화가 있지만 정신적으로 특히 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걱정해야 될 것은 임신 중 우울증인데요. 여성의 10%에서 15%는 이 임신 기간 또는 출산 후에 우울증을 경험한다고 해요. 생각보다 많은 임산부가 우울감을 느끼고 있는데요. 우울증이 생기는 이유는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 대표적으로 호르몬의 변화, 입덧, 수면 부족 및 피로감, 체중 증가, 출산과 육아에 대한 두려움, 신체 변화 등등이 있겠죠. 이 산전 우울증의 증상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인터넷에 이걸 검색해보면 굉장히 많은 자가 테스트 질문들이 나옵니다. 검색해서 활용을 해보셔도 괜찮고요. 제가 여러 가지 내용을 살펴보고 대표적인 몇 가지 자가 테스트 질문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위의 내용을 한번 쭉 살펴보시고요. 이제 임신 중 우울감이 지속되거나 입맛이 없고 의욕이 없고 집중이 잘 안되고 눈물이 나는 등 증상이 보인다면 이 산전 우울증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산전 우울증은 초기 치료가 가장 효과적이기 때문에 반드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스스로 우울증을 앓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가까운 가족이나 지인들이 방금 말씀드린 내용과 같은 증상을 경험하는 산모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도와주셔야 되는데요. 말씀드린 증상이 누구나 한 번쯤은 경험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러한 증상이 지속돼가지고 엄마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코르티솔이라는 이 호르몬이 분비가 돼가지고 아이의 발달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요. 연구에 따르면 산전 우울증이 지속되면 분만 시 합병증이 생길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 저체중아 출산과 조산 위험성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게다가 출산 후 자연스럽게 나아질 것 같지만 임신 전에 우울증을 안고 생활을 했다면 임신 후에는 오히려 악화될 가능성이 더 높다고 해요. 그러기에 우울증으로 인해 담배, 술, 불법 약물과 같은 물질에 의지하게 될 수도 있고 적절한 수면과 식사도 불가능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게 아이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죠. 특히 불안 문제가 있거나 계획이 없던 임신이신 분들은 산전 우울증에 걸릴 확률이 훨씬 더 높을 수가 있습니다. 위와 같은 경우에도 취약 요인이 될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 임신 중에 우울증 약을 먹어도 괜찮을까요? 임신 중에 항우울제 사용 결정은 이 위험과 이점 간의 균형을 토대로 이루어져야 되는데요. 이 약물 치료와 우울증 모두에게 위험이 있기 때문이에요. 특히 심각한 우울증의 경우에는 항우울제 이점이 위험보다 큰 경우가 많을 수가 있습니다. 심각한 경우에는 약물 치료가 병행되겠지만 아무래도 임산부가 약을 먹는 거에는 불안감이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대인관계 심리치료나 인지행동치료와 같은 이 치료법으로 개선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울증을 완화하는 방법에는 매일 걷고 하루에 30분 이상 햇볕에 노출시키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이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잘 유지하고 지인들과 만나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대화를 나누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당연히 가족들의 역할입니다. 이 남편과 가족에게 솔직하게 도움을 요청하고 소통을 자주 해보세요. 이 산모교실에 참여해가지고 비슷한 시기에 임신한 다른 사람들과의 교류를 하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네, 임신 중에는 누구나 우울증과 불안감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방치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검사하고 확인하며 극복해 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